그럴수록 산책. 도심에 있을 땐 의식하기 어렵지만 산책길에 들어서면 새삼 깨닫게 됩니다. 세상에는 인간 외에 수많은 생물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요. 그들 중 누구도 자신이 존재하는 이유를 증명하려고 애쓰지 않죠. 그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질 때면 그럴수록 산책을 합니다. 호시절, 풀들이 올라오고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피어날 때를 아는 식물들이 신기하기도 부럽네요. 나는 나의 때가 언제인지 모릅니다. 나에게도 활짝 피어날 때가 올까요? 설마 이미 지나버렸을까요? 뭐, 호시절을 따져보는 건 의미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당시에는 모르고 지나칠 테니까요. 모르죠. 알고 보면 지금인지도요. 잘 부탁합니다. 한 달 전에 나는 겨울을 사는 나였는데 오늘의 나는 봄을 사는 아이입니다. 내가 가만히 있을 때도 나는 다른 사람이 되곤 하죠. 혼자서 내가 될 수는 없네요. 세상에 부탁하고 싶어집니다. 모쪼록 잘 부탁합니다. 다들 열심히. 이른 봄 무렵에는 산책길의 풍경이 하루가 다르게 바뀝니다. 어린 잎을 보며 참 촉촉하고 여리구나 생각했는데 며칠 후 어느새 큰 잎이 되어 있는 시기입니다. 순식간이죠. 담쟁이 덩굴이 뻗었던 자리에 빨판이 남아있는 광경도 종종 눈에 띕니다. 손으로 떼어보면 제법 단단하게 붙어있죠. 그러고 보면 식물은 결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햇빛을 따라 몸을 움직이고 덩굴을 감을 기둥을 찾아내며 이렇게 빨판을 딛기도 하는 것이죠. 필사적으로 말입니다. 가지를 쳐내면 다른 가지를 내밀고 줄기째 잘라도 다시 뿌리를 내리기도 하죠. 씨앗에 솜털을 달아 멀리 날려보내고 산길을 누빈 강아지의 다리에 풀씨를 묻혀보내기도 합니다. 해가 지면 잎을 접어 다음 날을 위해 쉬고요. 식물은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조용할 뿐이죠.
까치의 비밀. 동네 골목에 있는 긴 계단에는 자잘한 나뭇가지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곳을 지나갈 때마다 왜 저기만 유난히 저렇게 지저분할까 생각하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이유를 알았습니다. 계단 옆에 커다란 나무 위에 까치들이 둥지를 짓느라 그랬던 것이죠. 부지런히 둥지를 만들면서 흘린 나뭇가지들이 그렇게나 많았던 것입니다. 까치가 나뭇가지를 가져가는 모습은 도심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 횡단보도를 건너기 위해 신호등이 바뀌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머리 위에서 나뭇가지가 툭 떨어지더라고요. 고개를 드니 까치가 적당한 가지를 찾기 위해 나뭇가지를 몇 번이고 툭툭 부러뜨렸다가 버리고 부러뜨렸다가 버리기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마음에 쏙 드는 가지를 찾았는지 물고 날아가더라고요. 그 나뭇가지는 지금쯤 어디선가 까치 둥지의 일부가 되어 있을 테죠. 이런 사실을 알게 된 후로는 여기저기 떨어진 나뭇가지들을 보고도 그러려니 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웃음이 나오기도 하죠. 이유를 알면 귀여워지는 것들이 세상엔 존재합니다. 초자연적 현상. 어느 산책길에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개똥이 혼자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개똥과 나란히 걷는 것은 처음이었죠. 이유는 금세 밝혀졌지만 벌레가 있었구나. 어쩐지 아쉽습니다. 초자연적 현상일 줄 알았는데 모가슴 소똥풍뎅이였다고 하네요. 이름. 뒷산에서 꿩을 만났습니다. 아, 꿩이다. 무척 인상적인 경험이었죠. 꽝! 꽝하고 울어서 꿩이었어? 그러고 보니 이름이라는 건 저 우는 대로 지어지나 보네요. 그렇다면 혹시 동물들도 자기를 부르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기도 할까요? 동네 뒷산에서 꿩의 울음소리를 처음 들은 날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 전까지 꿩이 어떻게 우는지 알지 못했고 궁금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제 눈앞에 나타나 꿩하고 울었기 때문입니다. 깨꼴깨꼴 울면 깨꼴이가 된다거나 빠꾹빠꾹 울면 빠꾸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꿩마저 꿩하고 우는 새였다니 허를 찔린 기분에 기가 막히기까지 했답니다. 호기심이 생긴 저는 꿩에 대해 찾아보았는데 지금 와서 다른 내용들은 대부분 잊어버리고 말았지만 먹을 것을 찾아 산 아래로 내려왔다가도 오후 4시가 되면 숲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은 잊지 않고 있습니다.
꿩들 나름대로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 어쩐지 귀엽기도 했고요. 일하다가 과로하는 건가 싶을 때면 꿩도 오후 4시면 쉬는데 생각하며 꿩 핑계를 대고 쉬기도 했답니다. 인간이 오후 4시면 일을 접고 쉬기는 힘든 노릇이지만 그래도 너무 무리하는 게 아닌가 싶을 때는 꿩을 떠올려 보세요. 먹을 것을 찾다가 오후 4시네 돌아가자 하고 총총걸음으로 숲으로 들어가는 꿩무리를 상상하다 보면 귀여운 마음과 함께 나도 좀 쉬자는 생각이 들 테니까요. 어디에나 어디에나 풀이 돋고 있습니다. 어디에나요. 조금의 틈만 있어도 풀은 뿌리를 내립니다. 저는 제 상황에 따라 매번 다른 마음으로 풀들을 바라보죠. 때로는 안쓰러워하고 때로는 부러워하며 때로는 혼자 찔려서 반성합니다. 왜 하필 여기에 잡아놓 자리를 하고 안쓰러워하거나 너희는 뿌리 내릴 곳을 찾았구나. 나는 계속 홀씨 신세란다. 때로는 부러워하고 와, 난 여기도 풀이 내렸네. 나는 풀만큼도 열심히 살지 않는 인간이야. 때로는 혼자 찔려서 반성하죠. 올 봄엔 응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잘 버텨보자 하고요.